아?
라면입니다.
아, 재채기 나올 뻔했어요.
아기야, 이 강모도 입이 작고, 윤형이는 더 입이 작고, 고기를 거의 안 먹어.
고기를 안 드신다고요?
누가?
차라리 여기로 와, 여기로.
누가 고기를 안 먹어?
어? 왜냐면 요거 맛이나 보자, 그러니까. 고기 별로 안 먹어.
야, 그러면 우영이면은 뭐 드셔야 되냐? 뭐 해야 되냐?
완전 맛있어요.
그래. 응. 그러니까 술 먹는 사람이 아니니까.
밥 먼저 먹어.
회 같은 건 드시나요?
예? 회는 좀
아까 전에 초밥집이 나왔으면 좋겠네요, 아까. 아까 형님이 가져가신 초밥집. 저게 낫으면
이마트 갔었거든. 이마트 갔는데 여기는 어제
물? 아, 라면.
웨이팅 엄청나던데.
웨이팅 엄청났어.
엄청나지.
보라야, 우유에 저 야채 걸려. 야채가 지금 라면.
양고기 아닌가 봐.
보라, 이거 먹어봐, 라면.
라면 아예 아니야.
한 입 먹어봐. 아, 진짜 맛있어.
맛있어?
맛있어.
어.
아,
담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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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감사합니다.
뭐라, 너 먹어.
김밥만 먹었을
아, 저.
양에 대한 거부감.
아, 진짜 맛있습니다.
그러니까 나 이것 좀 달라고 하려고 그랬어.
우유야, 라면 괜찮아?
아, 장모님
애들 딱 먹기 좋을 만한.
나 배불러.
많이 먹었어.
빵 하나 먹고 싶으면 얘기하고.
그릇을 저기 위에 올려놔?
와,
형아, 지금 많이 먹었다.
맛있다.
딸내미는 좀 먹었어?
먹고 있어요.
옥수수만 먹었어?
없어, 없어. 이제 밥 먹어야 돼. 밥 안 먹으면 옥수수 안 시켜줄 거야.
어? 치킨 맛? 아니, 아니. 밥을 얼마 안 먹어가지고.
안 하더라고. 요즘 훨씬 안 있어요.
아니야, 이거 뜨거울 때 뜨거워.
아, 형은 배부르대요.
근데 이렇게 중국 음식을 연바로 먹으면 뭐가 알리냐면 살이 쪄.
괜찮아. 예상하고 왔어요.
육류에 이제 기름이 이제 막 이렇게 얽히니까 그게 이제 아주 단점이야. 근데 나도 옛날에 중국 생활할 때 그때는 뭐 이제 저녁에 밤에 야식 먹고 소주 먹고 그러니까 그랬지만 그때 내가 거의 100kg가 98kg 이 정도였어 진짜.
진짜요? 어.
엄청 쪘거든. 한 그리고 거의 거진 30kg 쪘어. 2년 만에.
근데 그게 또 중국 음식 많아서 더 그랬을 거야. 맞으니까.
지금은 아니죠. 지금 100kg 아니죠. 지금.
지금 80이 안 되지.
너 맥주 먹어?
술 안 가려요.
야, 여기 안창이야?
어?
좋아해.
탕 시간.
파, 파.
원래 안 먹었었어요. 보다 원래 안 먹었었는데, 나 먹으면 제가 한 잔씩 계속 먹으다 보니까.
아예, 이제 30대 들어가니까 소주가 좋더라고.
소주 나와?
소주 같은 게 좋더라고.
보라도 나이가 들어가는구나.
아, <laughs>
소주가 좋아지는 거 보니까, 그냥 보라도 소주가 좋아진다는 거 보니까 나이가 들어가는 거야.
라면 먹방이니까 라면만 먹방할 겁니다.
여기서 한때는 맥주 드시는 거구나. 맥주 엄청 잘 먹어, 보라가.
원래 진짜 맥주파였는데.
근데 이제 막 배가 이제 부르면서 이제 더불어 살아야 돼.
그냥 그래가지고.
배가 막 하는데, 안 하다가, 어?
아,
좀 엄청 먹었어.
근데 우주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게 첫 끼야.
먹으면 엄청 먹어요.
야,
근데, 저기 먹어야 돼. 저기 철없는 형 따라다니려면.
어, 맞아요.
라면 다 먹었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
우주야, 이모 믿고 이거 빵 한 점만 먹어.
야, 이만큼 해주고, 얘는 어떡하냐? 거기서 또 졸리기도 하고 같은데.
빵 진짜 맛있어.
영상 끝내고,
그 우주 아빠랑 내가 번갈아 가면서 이제 중량 치는 거죠.
영상 끝내고.
<laughs>
너 혼자 출생가다.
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